강력 추천 공식 1위 미친 적중 LC RC 1초 찍기. 이번 달 토익 정답 꼭 구간 반복 청취하세요. 더 퍼스트 어학원 대표 990점 만점 제조기 라이언샘 토익.
형용사, 관사, 소유격, apostrophe s 뒤에 빈칸이 있으면 명사가 답이다. 매회 출제되는 명사 자리. 형용사, 하이픈, 소유격, apostrophe s 뒤에 한정사, a, an, the 뒤에 타동사 뒤에 빈칸이 있으면 명사가 정답입니다.
Mr. Ryan's blank in his job over the past 5 years has impressed all of the senior staff. A. Perform. B. Performance. C. Performing. D. Performer.
출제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밑줄 치나 apostrophe S 확인. 두 번째, 보기에 명사가 두 개의 경우는 의미해석. 세 번째, performance는 성과, 실적이고 performer는 연주자, 연기자입니다. 해석을 해보면 업무 수행이라는 말이 적합하므로 정답은 performance가 정답입니다.
파트 2는 평서문에서 no는 거의 정답이 아니다. 일반적 의견이나 사실을 전달하는 것이 평서문입니다. 토익 시험은 특성상 상대에게 반대의 의견을 나타내는 no보다는 동의하는 yes의 정답률이 정말 높습니다.
Question, we're now the first manufacturer of photocopiers in the country. A. No, the red ones. B. Let's copy them right now. C. Yes. I heard that too.
출제 포인트입니다. A는 평서문에 no는 어울리지 않는다. 또한 one은 사실상 위치 의문문과 선택 의문문의 짝이다. B는 문제의 them이 무엇인지 언급된 바가 없다. C는 yes로 동의하고 문장 마지막에 to까지 들어간 완벽한 동의 정답입니다.
오늘 나올 빈출 표현, 구간 반복으로 설정해서 들으면 더 도움이 됩니다.
강력 추천 공식 1위 라이언샘 토익.